자, 10번. 거기 주어진 원뿔대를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원뿔대가 있죠? 근데 보통 원뿔대 문제는 다 원뿔에서 자른 거기 때문에 원뿔 복원시켜서 푸는 거야. 그래서 이걸 연장하세요. 이렇게. 원뿔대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연장해서 원래 원뿔대로 만들어 놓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래서 거기 그림에서 보면 요 길이야. 요 길이가 지금 9죠. 9. 그 다음에 요 길이야. 요 길이가 지금 12라고 나와 있어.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여기가 3, 2라고 나와 있다는 거야. 그럼 뭘 구하고 시작해야 되냐면 요 길이를 구하고 시작해야 돼. 구할 수 있어. 뭘로 구할 거야? 여기 직각삼각형, 여기 직각삼각형 단면 봐야 돼. 단면. 요 직각삼각형, 큰 직각삼각형 뭐야? 닮음이잖아. 닮음비가 몇 대 몇? 1대 3. 작은 거 3배 확대한 게 큰 거란 거라. 오케이. 그러면 요 길이가 뭐냐? 한번 구해볼까? 요 길이 그냥 h라고 놓고 해보면 h의 3배 한 거가 요거겠죠? 이해가나요? <laughs> H의 3배 한 게, 얘가 3h겠지. 이렇게. 그치? 1대 3이니까. 됐네. 그럼 요게 2h겠죠? 3h에서 h 뺀 거니까 2h가 지금 12야. 그래서 h가 6이다. 그러면 요 길이 구하고 시작하라고. 그래서 요 길이가 6이라고 구하고 이제 스타트를 하는 거야. 원뿔대는 저렇게 원뿔로 복원시켜 놓고 푼다는 걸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보려고 해. 자, 한번 가보죠. 중간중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수면의 높이가 매초 2분의 1cm씩 증가한대. 우리 항상 식은 이제 t에 관한 식을 써야 되니까 t초 후를 생각해 볼 거야. 근데 여기는 원래 없는 거야. 여기는 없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물이 차오른 거야. 그럼 t초 후면 요만큼이 물이 찬 높이가 되겠죠. 그쵸? 근데 2분의 1씩 증가하니까 여기가 2분의 1t가 될 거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수면은 여기 있겠죠? 수면이. 요게 수면이야. 이 수면의 넓이. 자, 수면의 뭐라고 되냐? 수면의 높이가, 수면의 높이가 그릇의 높이의 2분의 1이 되는 순간에 부피의 변화율을 구해서 그러니까 부피 구해야 되네. 그 부피라는 게 여러분 보시면 요렇게 된 요만큼, 요만큼 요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셔야 돼요. 됐죠? 뭐 어떻게 구할 거냐? 그러면 요만큼 원뿔에서 요만큼 원뿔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오케이. 가보자.
그러면 얘가 2분의 1 t일 때 요 반지름이 얼마인지 정도는 알아야 돼. 된 거지? 그럼 당연히 비례식 세워야 돼. 비례식. 자, 가봅니다. 자, 6하고요. 지금 요만큼 높이 대 높이. 자, 6 대 높이. 요만큼 직각삼각형 높이가 6 더하기 2분의 1t. 요거는 자, 얘 3대 얘라고 하면 되죠. 요 반지름 그냥 R이라고 놓을까? 그래서 3대 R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반지름 잘 t에 관한 식으로 쓸 거니까. 자, 바깥쪽 곱하면 6R이고요. 안쪽 곱해봐라. 그러면 18에다가 2분의 3t 됐네. 자, 우리는 반지름을 t에 관한 식으로 쓸 거잖아. 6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여기다 6분의 1 곱하면 돼. 그럼 얼마야? 4분의 1t? 됐지, 여기까지. 그래서 이 반지름이 얼마냐? 그러면 3 더하기 4분의 1t야. 됐다. 이제 부피를 식을 세워볼게. 자, 부피는 자, 이 큰 원뿔 부피 한번 가볼까요? 3분의 1 곱하기 자, 밑넓이 얘가 반지름이죠. 파이 r 제곱. 됐다, 여기까지. 그 다음 높이. 높이가 2분의 1t 더하기 6이에요. 2분의 1t 더하기 6. 여기까지가 큰 원뿔 부피 구한 거예요. 여기까지 원뿔 부피. 요 원뿔 부피 뺄 거야. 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9파이. 높이가 6. 이렇게 하는 거야. 된 거죠? 이게 물의 부피야, 물의 부피. 그럼 이제 이 미분에서 변화율을 구할 건데, 그때 이제 t가 어떤 때냐, t가, 그 봐봐. 걔가 원하는 순간은 수면의 높이가 그랬으니까 수면의 높이가 이거죠, 이거. 2분의 1t요. 얘가 그릇의 높이. 그릇은 지금 12예요. 그쵸? 그래서 2분의 1t가 12의 절반이 되는 순간. 그릇의 높이의 12의 절반이니까 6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t가 12일 때, 12초 후가 되는 그 찰나의 순간에 부피의 변화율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얘를 우선 미분하시고요. 미분. dVdt를 구하는 거죠. 이거 t로 미분하면 돼. 그럼 이건 사라지겠지. 얘를 뭐 해야 돼? 곱의 미분법 때리세요. 곱의 미분법. 괜찮니? 식만 써볼게. 자, 이 앞에 거 미분하면 2가 튀어나가요. 그쵸? 그러면서 요 괄호에 1승 하나 남겠죠? 그런데 이제 속함수 미분하면 얼마? 4분의 1이 다시 튀어나갑니다. 여기까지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쓴 거예요. 여기다 쓸게요. 더하기, 더하기. 자, 앞에 거 그냥 쓰고요. 얘 미분하겠습니다. 얘 미분하면 2분의 1이죠? 2분의 1 곱해서 6분의 1 파이에 3에 4분의 1t의 제곱 됐지? 여기다가 t에 12 넣으면 정답이야.
괜찮나요? 느는 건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해보면 18파이가 나오면 정답이 제대로 나온 거다.